주님 감사합니다. 또 이 새벽에 우리를 불러주시고 하나님 이 예배 자리에 나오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하나님 오늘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새겨 하나님 그 믿음의 발걸음을 내딛는 하나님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이 한 주간도 또 예수님의 오심을 다시 한번 묵상하며 하나님 그 주님을 기꺼이 따르는 제자의 삶을 결단하는 한 주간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십시오. 감사드렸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찬송가 122장입니다. 찬송가 122장입니다.
참 반가운 성도여 다 이리 와서 베들레헴 성안에 가봅시다. 저 구유에 누이신 아기를 보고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주 나셨네. 저 천사여 찬송을 높이 불러서 이 광활한 천지에 울리어라. 주 하나님 앞에 늘 영광을 돌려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주 나셨네. 이 세상에 주께서 다 생할 때에 참신과 참 사람이 되시려고 저 동정녀 몸에서 나시었으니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주 나셨네. 여호와의 말씀이 육신을 입어 날 구원할 그 주가 되셨도다. 늘 감사한 찬송을 주 앞에 드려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주 나셨네. 아멘. 아멘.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누가복음 1장 26절에서 28절입니다. 누가복음 1장 26절에서 28절입니다. 누가복음 1장 26절에서 38절 다 찾으신 줄 알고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섯째 달에 천사 가브리엘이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 갈릴리 나사렛이란 동네에 가서 다윗의 자손 요셉이라 하는 사람과 약혼녀 처녀에게 이르니 그 처녀의 이름은 마리아라. 그에게 들어가 이르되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하니 처녀가 그 말을 듣고 놀라 이런 인사가 어찌함인가 생각하매 천사가 이르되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시리니 영원히 야곱의 집을 왕으로 다스릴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마리아가 천사에게 말하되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 일이 있으리까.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 보라, 네 친족 엘리사벳도 늙어서 아들을 배었느니라. 본래 임신하지 못한다고 알려진 이가 이미 6달이 되었나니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함이 없느니라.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니라. 아멘. 저희는 오늘부터 이 성탄주간 말씀을 큐티를 묵상합니다. 그 묵상 본문은 누가복음이고, 누가복음은 우리가 잘 알듯이 사도행전과 동일한 저자 누가에 의해서 기록되었죠. 의사 누가입니다. 누가복음은 유일하게 우리가 알듯이 사복음서 중에 이방인이 저자이고, 이방인 누가를 통해서 이방인을 향하여 쓰여진 복음서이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은 먼저 예수님의 이 출생을 고지하는 부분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스라엘의 왕으로 땅에 오셨는데 예수님은 그러나 그가 태어나신 곳이 장소가 예루살렘도 아니고 또 왕을 출산하도록 이렇게 선택을 받은 오늘 한 사람이 등장하는데 이 사람도 그 왕가에는 어울리지 않는 모습입니다. 오늘 이렇게 하나님이 선택하시는 곳, 선택하시는 뜻에 따라 하나님의 오심을 준비하는 어제는 세례 요한의 이 앞부분 이야기였고 오늘은 마리아, 그 마리아를 통하여 그 오심이 준비되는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26절입니다. 여섯째 달에 천사 가브리엘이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 가서 26절에 여섯째 달은 사가랴 사건 이후에 6달이 지났다라는 것을 알려주는 단어입니다. 이 천사 가브리엘은 앞에 본문에 보면 사가랴를 찾아가 세례 요한이 탄생할 것을 알립니다. 그리고 세례 요한이 주의 길을, 오실 길을 예비하는 자로 그 부르심을 받았다는 것, 그것을 말씀하시죠. 그런데 사가랴를 찾아갔던 지금 천사 가브리엘이 이제 마리아에게 찾아가는 것입니다. 가브리엘이 앞서 사가랴를 찾아간 곳은 예루살렘 성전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마리아를 찾아간 곳은 변방 나사렛이라고 하는 산으로 둘러싸이는 이름 없는 동네로 그 가브리엘, 천사 가브리엘이 직접 그 찾아가고 있는 것이죠. 이 나사렛이라는 동네는 구약 성경에서도 등장하지 않고 그 역사책 요세푸스나 미시나나 또는 탈무드라는 유명한 책들에도 나사렛이라는 지역은 나오지 않습니다. 그만큼 우리가 말하는 저 아주 산골, 이름도 우리가 알지 못하는 그런 동네에 가브리엘이, 천사 가브리엘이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하기 위하여 찾아갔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을 찾으셔서 그 사람을, 하나님의 사람을 통로로 하나님의 일을 하시는데 그가 어디에 살든지 그가 어떤 교육을 받고 어떠한 능력을 가졌는지에 제한을 받지 않으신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한 여자를 그 시골에 찾아가신 것이죠. 27절입니다. 다윗의 자손 요셉이라는 사람과 약혼한 처녀에게 이르니 그 처녀의 이름은 마리아라. 마리아는 다윗의 자손인 요셉이라는 사람과 약혼한 상태였습니다. 이 본문은 예수님이 다윗의 자손으로 그 족보로 오셨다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 요셉이 다윗의 자손이다라고 먼저 소개하고 있죠.
그리고 예수님 당시에 이 결혼은 한 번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약혼의 기간을 거치고 약혼을 하고 이렇게 1년 정도의 그 준비 기간을 거쳐서 남편이 집을 준비한 후에 다시 남편 집으로 데려가는 이 두 단계로 진행됩니다. 그래서 요셉과 마리아는 이제 법적으로는 부부지만 아직 요셉의 집에서 같이 살고 있지는 않은 상태다라는 것을 27절 통해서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마리아는 이제 1년 뒤에 그 혼인잔치가 치러지고 그 사이에 약혼 기간을 준비 기간을 지내고 있는 것입니다. 28절입니다. 그에게 들어가 이르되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하니. 마리아에게 그 시골 그 구석에 살고 있는 한 여자를 찾아가셔서 그것도 가브리엘, 천사 가브리엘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은혜를 받은 자라고 말을 하죠. 이 은혜를 받은 자여라고 말하는 이 표현은 하나님께서 마리아에게 특별한 호의를 베푸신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이 말은 마리아가 지금 하나님께로부터 그 구원자로 이 땅에 오시는 예수님의 어머니가 되는 특별한 하나님의 그 호의를 받고 있는다는 것이죠. 그것이 마리아가 어떤 자격을 갖추거나 어떤 혈통적인 아니면 뭐 도시에 살거나 이러한 조건들이 아니라 특별한 하나님의 선택하신 그 은혜를 받은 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29절입니다. 처녀가 그 말을 듣고 놀라 이런 인사가 어찌민가 생각하매 천사가 이르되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천사는 마리아는 당연히 천사의 방문에 놀라겠죠. 천사가 자신에게 나타난다는 것은 되게 놀라운 일입니다. 그런데 이런 인사를 왜 나에게 하는지를 깊이 숙고했다, 깊이 생각했다라고 본문은 원어상에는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자신에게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일들을 말씀하시고 또 자신을 선택했다, 은혜를 입었다라는 표현에 지금 당황스럽고 아마 혼란스러울 것이죠. 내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라는 말은 마리아의 조건이나 어떤 모습을 보고 선택하신 것이 아니라 외적인 환경을 보고 선택하신 것이 아니라 전적으로 지금 이 모든 일, 가브리엘이 찾아온 것은 하나님의 은혜이다. 전적으로 그 마리아에게 하나님의 은혜로 찾아오셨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31절에서 33절까지 우리가 잘 아는 수태고지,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라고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는 이 고백이 이루어지는 말씀이죠. 31절입니다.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시리니 영원히 야곱의 집을 왕으로 다스릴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아멘. 천사는 지금 마리아에게 특별한 아이가 태어날 것이다, 그 자신을 통해서 태어날 것이다 라는 것을 알립니다. 이것은 이성으로 납득할 수 없는 일이고 또 그리고 미래에 일어날 일인데 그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 이름 바로 예수님으로 여호와는 구원이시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여호수아, 예슈아라는 이름입니다. 온 인류를 구원하실 구원자가 바로 마리아에게서 태어난다는 것이죠. 예수님은 마리아의 몸을 통해서 태어나지만 지극히 높으신 즉 하나님을 일컫는 말이죠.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그리고 다윗의 후손 왕으로 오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리아를 통해 이 땅에 태어나시는 예수님을 통해 즉 왕으로 오신다는 것은 메시아가 통치하시는 그 나라를 이루신다라는 것이죠. 마리아가 들은 이 메시지는 구약시대 모든 이후에 창세기 이후로 모든 구약의 시대를 통하여 기다리고 고대하던 그들이 기다리던 바로 메시아가 바로 오늘 그 자기가 들은 이 말씀, 이 시간을 통하여 자신에게 이루어지고 이 땅에 오신다는 소식입니다. 이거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그 시대 그 땅을 살았던 그 사람에게는 이게 정말 사람이 감당할 수 없는 일이고 정말, 정말 놀라운 일인 것이죠. 그런데 이 일은 사람이 감당할 수 없는 일입니다. 이 일을 위하여 수많은 사람들이 고대하고 수천 그 역사 가운데 고대했던 그 메시아가 바로 오늘 자신을 통해서 온다라는 것이죠. 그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만이 가능한 일입니다. 이에 대하여 마리아는 이렇게 반응합니다. 34절입니다. 마리아가 천사에게 말하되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 일이 있으리까. 이 마리아가 자신이 잉태해서 아들을 낳을 것이다 라는 말은 매우 당황스러운 일인 것이죠. 그리고 마리아는 아직 남자를 알지 못하는 처녀이며 동정녀의 몸에서 예수님이 탄생하셨다라는 것을 오늘 34절 9절을 통하여 분명하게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리아는 이 일은 자신으로서는 불가능한 일이다. 전혀는 불가능한 일이다라고 반응합니다. 35절입니다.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 천사는 당황하고 인간적으로는 불가능하다고 말하는 마리아에게 이 성령의 역사로는 가능하다. 성령 하나님의 임하심으로는 이것이 가능하다라고 알려줍니다. 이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마리아를 선택하셨고 성령으로 그에게 역사하심으로 하나님의 구원 사역이 이루어지는 것이죠. 36절입니다. 보라, 네 친족 엘리사벳도 늙어서 아들을 배었느니라. 본래 임신하지 못한다고 알려진 이가 이미 6달이나 되었나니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치 못하심이 없느니라. 아멘. 오늘 우리 이 37절 말씀을 붙들고 오늘 우리 하루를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치 못하심이 없습니다. 나이가 들어 있는 엘리사벳이 세례 요한을 그가 불가능한 임신이 불가능한 상태였지만 세례 요한을 임신한 것처럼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이미 표적으로 보여주셨습니다. 엘리사벳이 임신한 것보다 지금 더욱더욱 불가능한 일이지만 이 말씀을 능치 못하심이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이 37절 말씀은 창세기에서 사라에게 하셨던 말씀을 연상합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사라에게 그 아들을 낳게 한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 일이 마리아에게도 일어날 것이다라는 것을 알려주는 것이죠. 이 능치 못하심이 없는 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하여 마리아는 순종으로 반응하며 오늘 본문을 마칩니다. 37절입니다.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천사를 통해 이 놀라운 하나님의 그 구속의 계획 가운데 자신은 그 하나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 말씀에 지체 없이 전적으로 순종하고 있습니다. 불가능한 것을 가능케 하시는 모든 말씀이 능치 못하심이 없는 그 말씀을 그대로 수납하고 이루어질 것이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이 한 문장의 말씀은 그가 믿음의 고백은 자신이 이 말씀이 이루어졌을 때 그것이 주어지는 그 모든 대가를 지불하겠다라는 믿음의 결단을 포함하고 있는 구절입니다. 오늘 말씀을 요약하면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마리아에게 주신 예수님 탄생 예고와 또 그 말씀이 주어졌을 때 어떤 환난도 감당하겠노라라고 믿음의 결단으로 즉시 순종하는 마리아의 순종의 모습을 오늘 보았습니다.
이렇듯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하나님의 사람을 통하여 주님의 오신 길이 예비되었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이 다시 오시는 주님의 길을 준비하는 성도와 이 교회를 찾으십니다. 마리아와 같이 주님 말씀하셨을 때 주의 모든 말씀은 능치 못하심이 없다라고 믿음으로 고백하는 그 믿음의 고백이 있는 우리 공동체와 우리 성도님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곳 변방에 화려한 교회, 많은 힘 있는 교회는 아니지만 우리들 교회가 마리아와 같이 주님의 오시는 길을 준비하는, 기꺼이 어떠한 말씀이라도 그 말씀이 참되시고 분명함을 믿고 그 우리의 순종의, 믿음의 순종의 고백으로 드려지는 귀한 공동체로 준비되고 하나님 찾으시는 한 공동체, 한 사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주시는 말씀 붙들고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 하나님 이 성탄절 주간을 묵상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그 놀라운 구원 사역을 이루시는데 하나님 온 시대와 역사를 통하여 하나님 가장 위대하신 일을 행하시는데 하나님 여전히 하나님의 사람들을 찾으시고 그 사람들을 통하여 이 믿음의 역사를 이어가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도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하나님 교회 공동체로 하나님 그 말씀에 능치 못하심이 없음을 믿고 하나님 기꺼이 그 말씀의 대가를 지불하며 하나님 신실하게 주의 뜻을 이루어가는 하나님 귀한 하나님 우리들 교회 공동체 하나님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으로 자라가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주의 말씀이 능치 못하심이 없는 것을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믿고 하나님 그 말씀을 따라 하나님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 주시고 하나님 특별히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찾으시며 하나님의 공동체를 찾으시는데 하나님 우리가 그러한 귀한 하나님 이곳에 있지만 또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작고 하나님 부족해 보이지만 하나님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 우리에게 주의 은혜가 임하시고 주의 권능으로 덮으시며 우리에게 또한 주님 이 땅에 역사하실 하나님의 나라에 하나님 한 통로로 사용될 수 있음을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가운데 하나님 잘 준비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이 시대 가운데 또 다음 세대를 위하여 하나님 준비하는 하나님의 공동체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십시오. 주님 감사합니다. 이 성탄 주간 하나님 주님의 예수님의 오심을 하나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또 다시 오실 주님을 고대합니다. 하나님 예수님의 초림과 이 재림 사이를 살아가고 있는 교회로 하나님 주님의 그 말씀을 성취하는 대저 하나님의 말씀은 모든 말씀은 능치 못하심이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하나님 믿음의 교회 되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주님 우리 가운데 마리아와 같이 다시 오실 주님의 길도 준비하며 예비하는 하나님 거룩한 공동체, 말씀에 순종하는 공동체로 계속 자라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축복하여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십시오. 감사드렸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